커피를 아이쿠야 아이쿠야 이렇게 흘렸어요. 그 다음에 얘를 흡수. 보시죠? 와, 이거야 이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세탁하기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제가 희한한 거 들고 왔어요. <laughs> 퓨어젯 습식 청소기인데 저는 이런 것들이 광고가 많이 제한이 들어와요. 근데 돈 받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써보고 좋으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 한번 달라고 해봤어요. 뭐 세탁기로 빨고 손으로 빨고 이런 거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요즘 소파나 뭐 침대 이런 데 이제 커피 흘렸다든지 뭐 이러면 그런 거 참 많이 하잖아요. 막 물티슈를 꾹꾹꾹꾹 누르고 막 이래서 해결 안 되고 뭐 얼룩 가고 그러던데 이 습식 청소기 하나만 있으면 그냥 찍 끌어내리면 끝이야. 이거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한번 내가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일단 얘는 청소기와 같이 그냥 옆에 이거 틀어주세요. 지금 그래도 청소기다 보니까 소음이 있어요. 소음 때문에 제 말소리가 안 들릴 것 같아서 사용 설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이렇게 켜요. 그 다음에 오염 부위에 물을 뿌려요. 이렇게 물을 뿌리고 이렇게 흡수만 하면 끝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물을 뿌려 볼게요. 물 나오죠? 물 나오죠? 자, 그 다음에 이러면 끝. 어때요? 이 더러운 물 보여요? 더러운 물? 나 이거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더러워? 오, 정말 신기하잖아요. 우리가 소파나 뭐 카페트 같은 데 앉아있다가 커피 흘리잖아요. 커피를 아이쿠야 아이쿠야 이렇게 흘렸어요. 이거 막 수습하냐고 힘들어요. 여기도 역시 이렇게 스며들면 물을 뿌려주세요. 물을 뿌려주는 이유는 얘를 좀 분산시키고 농도를 떨어뜨리는 역할이에요. 그래서 일단 물을 뿌려주세요. 그 다음에 얘를 흡수. 보시죠? 와, 이거야 이거. <laughs> 막 내가 뭐야, 홈쇼핑 선전하는 것 같으네. 아, 이거. 그리고 이게 이 속 깊숙이까지 스며든 것까지 다 얘가 빨아들여서 묵은 때까지 빼주네. 와, 여기 이렇게 막아주시고 요 밑에 요거 있어요. 요거 누르면 여기 청소가 돼요. 여기. 그럼 여기가 또 깨끗해져요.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 잘 되는 거 보셨잖아요. 요 두께는 뭐 2, 3cm지만은 6cm까지 있는 그 수분을 빨아들인다고 해요. 근데 아까도 보셨지만 막 엄청 많이 그 흡입하는 거 봤어요. 커피는 사실 뿌린 거 얼마 안 되는데 이 속에 있는 그 미세먼지 때까지 아마 올라온 것 같아요. 또 여기 하다 보면 여기 먼지가 많잖아요. 그럴 때는 얘 청소라고 써있네. 자동 청소. 얘를 누르고 흡입하는 데를 여기를 꽉 막아주세요. 그러면 물이 순환하면서 여기를 청소를 싹 해줘요. 진짜 이거는 가정에 하나 있을 법한 그런 아이템이네요. 그리고 또 막 가정에 이런 인형들 있고 베개 같은 거, 쿠션 같은 거 있잖아요. 우유나 뭐 음료수 같은 거 먹다가 애들이 막 이렇게 흘려. 애들 흘려. 근데 이걸 매번 세탁할 수 없잖아요. 어머, 이거 어떡해. 그죠? 이것도 역시 물 뿌리고 흡수시킨다. 물 뿌리고 그 다음에 흡수시킨다. 이거 보시죠? 흡수시킨다. 어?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흡수시키면 되는데, 지금 일부러 제가 커피를 뿌렸잖아요. 커피는 색소가 있어서 이 물만 갖고는 안 돼요. 그럴 때 세제를 살짝 여기다 발라주셔도 돼요. 아니면 물에다가 항상 넣어놔도 돼요. 한 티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. 요게 아까 말씀드린 요게 정수 물통 1.8리터짜리고, 요 뒤에 보시면 폐수 1.6리터짜리. 물이 더럽네. 참 희한한 원리인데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. 요 하나만 가지고 계시면 이제 뭐 우리 로봇 청소가 하고 나면 소파나 침대나 인형이나 금세 물로 빨 수 없는 것들, 이런 것들은 요거 하나면 구시겠어요. 제가 아주 드라마틱한 거 한번 보여줄게요. 엄청 오래된 건데 사실 저도 이 소파 의자를 어떻게 세탁할지 고민이 돼서 세탁을 안 했던 거거든요. 한 3, 4년 됐나? 그래서 요걸 한번 세탁을 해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자, 이렇게 찌들고 그런 거는 사실 세제를 살짝 물통에 넣어준다든지 여기다 세제를 살짝 발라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물을 뿌려주세요. 물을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하면 얘가 좀 스며들어가서 오염을 좀 이렇게 분해시키는 걸 한 1분 정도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우와, 보이시나요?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아우, 이거야. 이렇게 더러워. <laughs> 다시 한번. 이래요, 이래. 나 이게 청소가 됐지? 이거 진짜 좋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이제 여기가 더럽잖아요. 요렇게 청소해 주세요. 어머, 깨끗하잖아. 사용하는 것도 간편하고 쉽고, 그리고 이런 오염 같은 것도 눈에 보이게 팍팍 드러나게 해결이 잘 되고. 근데 바로바로 하는 게 효과적이고, 팁을 준다면 예를 들어 뭐 고추장을 흘렸다 뭐 이러면 걔를 조금 무너뜨릴 수 있는 세제로 이렇게 액션을 주세요. 그 다음에 물을 뿌리고 긁어내세요. 세탁의 원리는 뻔한 거니까요. 한번 퓨어젯 습식 청소기를 제가 설명해 드렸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검색 한번 해보세요. 또 다음에 재밌는 아이템 있으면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안녕.